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 얼굴을 또 여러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자, 제가 선글라스 쓰고요. 오랜만에 또 모자도 이렇게 쓰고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빨리 여러분들 만나고 싶고 자, 보고 싶네요. 자, 오늘 확인 문제 1번 영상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문제 읽어볼게요. 자, 다 같이 서로 다른 종류 사탕 3개와 같은 종류의 구슬 7개를 같은 종류의 주머니 3개 나누어 넣으려고 한다. 각 주머니에 사탕과 구슬이 각각 1개 이상씩 들어가도록 나누어 넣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이해하셨나요? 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사탕, 하트 사탕, 별 사탕, 달 사탕이 있다고 칠게요. 자, 그 다음에 공이 같은 종류의 공이 7개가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이게 구슬, 공이 아니구나. 구슬이구나. 그죠? 자, 얘를 3개의 주머니 같은 종류입니다. 나누어 넣으려고 한답니다. 자, 주머니도 하나, 둘, 셋 같은 종류로 봐주세요. 주머니. 자, 이때. 자, 최소 지금 한 개 이상이 들어가야 돼. 각각 사탕과 구슬이 각각 한 개 이상씩. 그러면 자, 사탕도 하나 이상, 구슬도 하나 이상. 자, 뭐부터 집어넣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사탕부터 집어넣고 싶죠. 그렇죠. 사탕부터 집어넣을게요. 저는 하트 집어넣고 별 집어넣고 달 집어넣게 이렇게. 자, 이제 남는 건 뭐예요? 그렇죠. 구슬인데 구슬 7개인데 최소 하나씩은 들어가야 돼. 하나씩. 그렇죠. 집어넣고 때려박고. 그럼 결국 남는 건 몇 가지입니까? 그렇죠. 네 가지가 남죠. 자, 같은 주머니라고 해서 다른 주머니라고 했어. 아까 문제에서 그렇죠. 다 같은 종류의 주머니라고 했는데 잘 들어. 지금 이미도 얘는 하트라는 사탕, 얘는 별이라는 사탕, 얘는 달이라는 사탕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는 뭐가 돼? 다른 주머니가 되겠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런 다른 주머니에 자, 이제 종류 같은 종류의 구슬 네 가지를 집어넣는 거 아니야? 중복 허용할까 안 할까? 하겠죠. 공 4개가 일로 다 들어갈 수도 있고 하나, 둘, 하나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죠? 빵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4개 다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래서 결국 얘는 중복 조합의 문제예요. 그래서 결국에 자, 어떻게 귀결되느냐? 서로 다른 세 상자의 주머니에 중복 허락해서 몇 개의 구슬을 집어넣어요? 그렇죠. 4개의 구슬을 집어넣는 경우와 똑같다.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자, 100 더하기 뒤에 있고 마이너스 1 combination 뒤에 있고 얼마가 돼? 6 combination 2가 되죠? 사랑이랑 똑같잖아, 그치? 자, 6 곱하기 5 나누기 2 하니까 얼마가 돼? 결국은 그렇죠. 15가지가 나오더라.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이 문제를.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도 돼. 어떻게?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그렇죠. 일일이 세보는 겁니다. 일일이. 일일이 세보는 거예요. 문제 여러분 이해하셨으니까 바로 할게요. 자, 일일이 어떻게 세느냐? 자, 주머니 3개 같은 주머니예요, 여러분들. 같은 주머니 볼게요. 자, 이때 뭐부터 집어넣어? 공부터 집어넣을 수도 있죠, 공. 자, 5개, 1개, 1개 집어넣을 수 있지, 그래, 안 그래요? 공을. 맞아요? 죄송합니다. 공이 아니고 구슬이죠, 구슬. 구슬을 5개, 1개, 1개. 그 다음에 또 4개, 2개, 뭐 3개 할까요? 그렇죠. 그 다음 또 3개, 3개 하나 넣을 수도 있고 또 3개, 2개, 2개 넣을 수도 있지, 그래, 안 그래요? 얘네들의 순서는 중요하지 안 중요하니 지금? 얘네들의 순서는 중요하지 않죠. 왜? 현재까지는, 죄송합니다. 현재까지는 어떻기 때문에 다 그렇죠. 같은 상자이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그런데 자, 이 첫 번째 케이스부터 볼게요. 511. 511의 경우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몇 가지? 몇 가지? 자, 보세요. 구슬이 5개, 1개, 1개. 그러면 사탕이 이 둘은 상관없는데 바뀌어도 이때 하트 사탕이 들어갈지, 그죠? 별 사탕이 들어갈지, 달 사탕이 들어갈지는 상황이 달라지겠지. 그래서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다 다르니까 다르게 카운트가 되겠죠. 세 가지가 되겠네. 이해되세요? 나머지 두 군데는 바꿔도 상관없잖아. 그치? 같은 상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같은 상황이 이때죠, 이때. 좀 튀어 보이는 상황, 이렇게. 이때도 요 1이 한 가지 들어가는 요 상황, 구슬이 한 가지 들어가는 요 상황에서 또 하트 사탕이 들어가든 별 사탕이 들어가든 달 사탕이 들어가든 달라지니까 세 가지. 역시 이때도 달라지겠죠. 하트 사탕인지 별 사탕인지 달 사탕인지 달라지겠네요. 그래서 이때도 세 가지. 이해되세요? 그런데 자, 누구는 달라질까? 이 경우 달라지겠죠. 이 경우는 지금 하트가 들어가고 별이 들어가고 달이 들어갔어요. 4, 2, 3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얘네들이 줄 세우는 것만큼도 달라지겠죠. 그래서 3 factorial 즉 6가지가 돼. 그래서 얘네들을 싹 다 더해주시면 싹 다 더해주시면 얼마가 나와? 그렇죠? 15가지가 나오더라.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야 돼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